안녕하십니까, 정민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께 답변서 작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홀로 소송을 하시는 분들은 상대의 소장을 받게 되면 먼저 답변서를 30일 안에 법원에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작성을 할지 고민과 걱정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몇 가지만 답변서 작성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구체적인 답변서 양식과 형식은 제 블로그에 가시면 제가 예문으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셔서 작성을 하시면 될 듯 하고, 오늘 이 시간에는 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답변서 작성에 있어서 중요한 건 감정을 배제하셔야 돼요. 답변서를 받으면 나홀로 소송을 하시는 분들은 또는 누구나 막 감정이 앞섭니다. 아니 이게 뭔 소리야? 뭐 개소리야? 아니 헛소리야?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한다고 막 노발 대발 막 날뛰고 난리가 납니다. 막 상대 전화를 해서 막 그냥 상소리하고 막 이러면서 18 저팔하고 난리가 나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미 소장이 받으면 소송은 시작된 겁니다. 그러면 감정을 배제하고 상대의 주장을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 그러면 그 주장에 몇 가지가 쟁점사항이 있습니다. 그걸 먼저 파악을 하셔야 돼요. 흥분 절대 안 됩니다. 감정 안 됩니다. 차분하게 30일 안에만 법원에 제출하시면 되니까 소장을 꼼꼼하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 상대가 제출한 증거가 있을 거예요. 그 증거도 함께 보시면서 답변서를 이제 작성을 준비를 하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쟁점사항 중심으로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대 주장이 여러 가지가 있다면 그 중에 중요한 핵심 쟁점이 있어요. 그것만 가지고 다투시면 되는 거예요. 자, 판사님도 그 점만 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까지 시시콜콜 다 대응할 필요 없습니다. 자, 마지막 부분입니다. 많은 주장을 다 기재할 필요 없어요. 상대의 주장에 따라서 상대는 뭐 세 가지, 네 가지를 주장했다면 오히려 내가 더 많은 주장, 10가지만 6, 7가지 주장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절대 그 필요 없습니다. 소송은 깁니다. 길게는 뭐 3년도, 대법원까지 가면 3년도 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1심도 길고 2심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에 다 주장할 필요 없습니다.
상대의 주장을 보고 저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상대의 카드, 무슨 카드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야 대응을 하고 할 수가 있는데, 무턱대고 무조건 내 카드를 다 보여주면 더 이상 나중에는 보여줄 카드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장할 게 없다는 거죠. 상대는 내가 어떤 카드가 있는지 어떤 주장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피고가 하나의 장점은 원고가 급해요. 피고는 급하지 않습니다. 원고가 급해요. 심리적으로 보면 원고는 급하기 때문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 모든 주장을 다 그냥 소장 내지 준비서면에 다 제출을 합니다. 그러면 피고는 기다렸다가 그걸 보고 하나하나 방어와 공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소송은 급하게 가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천천히 차분하게 감정을 배제하고 쟁점 사항만 가지고 방어와 공격을 하면 되고, 때를 기다리십시오. 때를 기다렸다 적시에 공격 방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급한 사람이 신용을 뭐 한다는 그런 말 있죠. 급한 건 원고입니다. 피고는 급한 게 없어요. 기다렸다 적시에만 공격 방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답변서가 되게 제가 18년간 보게 되면은 거의 다 99.9%가 다 부인하는 취지입니다. 즉 답변서는 피고 입장에서는 원고의 주장에 대해서 부인하는 취지로 전체적으로 작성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무조건 모른다, 기억이 없다, 부인한다 이렇게 단순하게 적으시면 안 됩니다. 왜 부인하는지, 왜 인정할 수 없는지 대해서 피고 역시 증거에 입각해서 주장을 하셔야 돼요. 원고의 주장이 이거라면 내 증거는 이거다라는 증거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꼼꼼하게 보시고 작성하시라는 겁니다. 무조건 모른다, 부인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증거를 하나하나 모아서 주장에 맞게 첨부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증거도 이제 증명력이 있고 전부 다 증거되는 건 아닙니다. 그건 제가 다음에 다시 또 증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꼼꼼하게 준비를 하셨다가 답변서를 30일 안에 제출을 하시면 소송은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피고가 답변서를 제출을 하면 그 이후에는 이제 준비 서면이라는 이름으로 서면이 오고 가고 이런 과정이 반복이 되겠죠. 그때까지는 뭐 횟수 제한 없이 준비 서면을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법원에서는 그 준비 서면을 보고 적절한 시기, 변론기일을 잡든가 내지는 조정회부에 붙입니다. 당사자 간의 주장을 보니까 이건 판결보다는 원만한 조정, 서로 합의를 보게끔 하는 게 더 서로의 이익이 되겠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법원은 조정협의에 붙이는데, 이거는 뭐 판사님이 계신 경우도 있고 보통 이제 조정위원회가 따로 있어요. 조정위원이 조정실이 따로 있고 거기서 서로 양보를 시켜가지고 그냥 원만하게 합의를 보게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뭐 손해배상 같은 경우 그런 것도 있고요. 뭐 다른 사건도 그런 경우 있어요. 금액적인 사건에서는. 자, 그러면 조정협의에 붙여가지고 합의가 되면 바로 그날 확정됩니다. 판결문을 받든 안 받든 뭐 판결문이야 뭐 바로 날라오니까 바로 그날 확정이 되는 거예요. 이건 빼박입니다. 빼박도 못하는 그냥 확정이에요. 더 이상 뭐 이게 안 됩니다. 근데 만약에 합의가 안 되면, 불성립이 되면 다시 별도로 변론기를 잡아서 끝내 최종 이제 판결로 가서 승패가 나눠지게 되겠죠. 자, 이게 바로 그 이후에 이제 답변서 제출한 다음에 이제 과정이고, 여기서 또 중요한 한 가지가 또 뭐가 있냐면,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조정회부에 붙인다는 것은 판사님께서 원고와 피고의 주장을 검토를 하셨을 때 판결로서 한 사람에게 일방이 불리하게 하는 것보다는 다 정상적인 참작 요인이 있으니까 서로 원만하게 합의를 하는 게 낫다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해를 조금 보더라도 양보하셔가지고 조정회부에 붙이면 일방적인 주장 뭐 고집할 게 아니라 적당한 선에서 양보하시고, 금액도 마찬가지예요. 뭐 내가 1,000만 원을 요구했는데 한 600이나 700 선에서 합의를 할 수밖에 없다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시간 낭비되죠. 스트레스 받죠. 그 다음에 항소심 대법원까지 하면 또 시간도 많이 걸리죠. 그에 따른 뭐 피로감이 말도 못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때마다 서면 이것저것 또 많이 들어가죠. 만약에 또 변호사를 선임하잖아요. 그래서 변호사 비용도 만만치 않고, 저는 그래서 조정협의회에서 반드시 조정을 보도록 제가 적극 권하는 편인데, 아니면 판결로 간다고 한다면 장기간의 재판을 생각하시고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패소자 입장에서는 그대로 판결을 인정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또 항소를 하고 또 대법원까지 상고를 합니다. 뭐 비용이 얼마 들든 간에 해요. 이렇게 되면 시간적 낭비, 비용 낭비, 여러 가지 피로감이 쌓이기 때문에 그런 각오를 하시지 않는 이상은 조정협의에 가셔서 조정 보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라는 걸 끝으로 말씀을 드리고, 오늘 답변서 작성에 대해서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희 네이버 법률 블로그 고하다에 가시면 답변서 예문이 자세히 구체적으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셔서 답변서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4883-0154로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더 쉽게 들어갈 수 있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민호였습니다.